10위 바이낸스 코인, 바이낸스 거래소의 토큰으로 투자자의 약 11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9위 리플, 빠른 국제 송금을 위한 코인으로 투자자의 약 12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8위 에이다, 지속 가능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투자자의 약 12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7위 스텔라루멘, 국제 송금에 특화된 코인으로 투자자의 약 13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6위 시바이누, 밈코인으로 투자자의 약 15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5위 USD 코인, 미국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투자자의 약 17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4위 솔라나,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로 주목받으며 투자자의 약 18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3위 도지코인, 밈코인으로 시작했지만 현재 투자자의 약 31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2위 이더리움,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 투자자의 약 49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 1위 비트코인, 가장 널리 보유된 암호화폐로 전체 투자자의 약 74%가 보유하고 있습니다.